예.
그래서 임대료를 통으로 맞췄는데 임대료가 지금 과거에는 1억 2천 정도 들어왔어요. 1억 2천. 그래서 이제 이 건물주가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딱 최근에 전광판을 달게 됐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건물에 1억 2천 플러스 여기 전광판에도 1억 2천이 추가로 더 들어왔어요.
와, 대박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이 전광판 하나가 이 건물에 임대료 온 거잖아.
네, 그렇죠.
와.
그러니까 수익률 3% 세팅 되어 있었는데 이거 들어오자마자 수익률이 6%로 확 올라간 거죠.
와.
그래서 200억짜리 건물을 400억에 exit하고 바로 빠졌습니다.
예, 빠져야 되네. 왜냐면 여기
그러니까요.
그 다음 이제 구남로로 오게 되면, 자, 여러분들은 이제 이 지도를 보실 때 요렇게 보는 게 익숙하지만 저희는 사실 요렇게 많이 봅니다.
네.
그래서 색깔별로 해서 용도 지역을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 여기 3종 주거지, 그러니까 해운대 해변가에서 가장 가까운 3종 주거지는 우삼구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삼구역이 유일하게 이제 주상복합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파트 형태로 들어올 수 있고 동간 간격도 넓습니다. 그리고 용적률이 높아가지고 여기가 아파트를 지었을 때 좀 잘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거든요.
음,
그래서 부산에서는 대장급으로 꼽히는 재건축 재개발이고요.
대장급이네요.
그리고 우칠구역은 이제 2종입니다. 이거를 톡 찍어보면 여기 2종 일반 주거 지역이라고 나오죠.
네.
그래서 2종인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위치적으로는 또 좋죠.
그렇죠. 네.
그래서 우삼구역이 형님이 있다면 우칠구역이 동생으로 해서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곳이고, 이제 그런 게 개발이 되면 될수록 해리단길도 뜰 거고, 사실 더 많이 뜰 수 있는 거는 여기 이제 상업지 라인입니다.
동생이네요. 아, 네. 기존 상권이죠.
네. 그리고 상업지가 이제 시세가 요 라인이 이제 얼마냐면 2억에서 2억 5천 정도 하고요.
음,
여기서 한번 꺾여 들어가는 요런 블럭들 있잖아요.
네.
이런 데는 요거에 반값 해가지고 1억에서 1억 2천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아셔야 되냐면 여기서 땅값이 올랐던 상승 메커니즘을 알면 다른 지역에 내가 투자할 때 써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는 거고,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세요. 여기 2억에서 2억 5천 대비 여기 6천은 싸다, 5, 6천은 싸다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고요. 요 두 개의 효용 가치는 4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용적률이 4배가 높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4배가 낮아요. 거기다가 주거지역은 1조건 4선 제한을 받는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용적률에서도 1조건 4선 제한 때문에 또 다 못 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여기가 4배에서 5배 정도의 가치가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상권 자체, 유동인구 자체도 훨씬 많고, 예.
훨씬 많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 구남로가 메인으로 해서 가격이 계속 올라줘야지 여기 해리단길도 오를 수 있고, 아니면 뒤에서 우삼구역이나 우칠구역이 개발이 되면서 밀어줘야 여기가 또 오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 메인은 구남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구남로 하면 우선 여기 옥외 광고물 표시 자유구역 해가지고 요 블록부터죠.
네, 한 그 정도 됩니다.
요 블록부터 해서 여기까지죠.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지방에서는 유일하게 선정이 됐죠.
네, 그렇죠. 거의 최초입니다. 최초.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게 어떤 건지.
그 이제 옥외 광고 자유 표시 구역이라고 해서 지금 이제 최초 광화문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삼성동에 있는 그쪽 코엑스 라인들 거기도 이제 허가가 풀렸고 그 다음에 이번에 명동도 풀렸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땅값이 다 비싼 곳만 딱 지정을 했는데 지방 최초로 해운대가 또 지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서울 3대장이랑 그 다음에 해운대 해가지고 대한민국에는 4곳이 광고판을 이제 자유적으로 표시를 이렇게 시설을 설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사실들이 좀 몇 개 있는데 이 구남로 자체 보면 여기 폴 미디어라고 해서 강남대로에 가보면 이거 하나 검색 한번 해볼까요?
음. 예.
예.
궁금합니다.
예.
폴미디어.
이런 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 예. 이거 뭐 타임스 스퀘어도 있고 강남대로에도 이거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거 14개를 구남로 이제 그 국유지 땅에 이 도로변으로 해가지고 설치가 예정되어 있어요.
예. 네.
예, 굉장히 멋지겠죠.
이야. 네.
그냥 이제 밋밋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런 미디어들이 들어와 있는 게 훨씬 더 이쁘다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광판을 설치했구나 여기에서 이제 끝나면 안 됩니다.
네.
전광판을 설치함으로써 이 건물에 대한 그 건물 가격이 굉장히 올라간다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이거예요. 이 전광판이 설치됨으로써 전광판을 사용하는 그 세입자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이 광고를 요청하는 요청자들이 있겠죠.
음.
이 광고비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음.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청담동에 광고를 의뢰를 하는 척을 해봐가지고 비용이 얼마인지 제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음. 이야, 꼼꼼하다.
네.
네.
<laughs> 30초짜리 100번 광고 나가는데 그게 이제 한 달에 1,500만 원 정도.
음. 음. 와.
네. 와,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30초 100번이면 300초인데 300초에 1,500만 원이네요.
300초. 예, 1,500만 원.
와.
그럼 하루에 몇 개의 광고가 나갈 수 있냐 최대로 물어보니까 23개에서 25개 정도 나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계산해보니까 대충 3억이 넘어요.
예.
예. 근데 건물주한테는 여기 중간에서 브로커들이 자기네들이 설치도 해주고 마진을 받아서 3억을 받아서 건물주한테는 1억 5천을 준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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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반은 건물주 가져가고 반은 기술자가 가져가고.
그렇죠. 네, 기술자랑 이제 마케팅 업체에서.
어, 네.
그래서 보면 이 사례가 있는데 제가 하나 청담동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네. 당연히 이제 건물주 입장에서는 월세 대비 건물 가격이 또 추가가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내 건물 월세 대비 건물 월세 플러스 이렇게 광고판으로 추가 수익이 생기면 당연히 이제 임대료도 올라가는 거니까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수익률 자체가 완전 달라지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 도산대로라고 있는데 강남에 최근에 그 실제 있었던 일인데
음. 음.
지금 건물이 지어지고 있네요.
요겁니다. 요 빌딩이 예전에는 좀 낮은 빌딩이었어요.
네.
낮은 빌딩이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용적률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빌딩으로 지어졌습니다.
음. 음.
그래서 임대문이 적혀 있죠.
예.
그래서 임대를 통으로 마쳤는데 임대료가 지금 과거에는 1억 2천 정도 들어왔어요.
어.
1억 2천.
음.
그래서 이제 이 건물주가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딱 최근에 전광판을 달게 됐습니다.
아, 그렇네요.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건물에 1억 2천 플러스 여기 전광판에도 1억 2천이 추가로 더 들어왔어요.
와, 대박이네요.
<laughs> 네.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이 전광판 하나가 이 건물에 임대료인 거잖아.
네, 그렇죠.
와.
그러니까 수익률 3% 세팅 되어 있었는데 이거 들어오자마자 수익률이 6%로 확 올라간 거죠.
음. 와.
그래서 200억짜리 건물을 400억에 exit하고 바로 빠졌습니다.
예. 빠져야 되네. 왜냐면 여기 맥도날드가 나중에 팔아가지고 이거 올려버리면 요 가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요. 네. 네. 아, 나 이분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아, 그렇네요.
근데 최근 이거 보면 지금 고대장님 말이 정확한 게 철거돼 있습니다.
음. 아, 맞네요.
<laughs> 요 맥도날드도 팔렸어요.
<laughs> 와, 와, 대박이네.
그럼 요 가리겠죠.
예.
그러면 요 1억 2천에 대한 임대료가 이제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수익률이 다시 반토막이 난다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누군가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요거를 떼서 요쪽에 붙이면 되지 않냐.
음, 음, 음.
근데 요쪽에 붙이면 안 보입니다.
그렇죠.
예.
지나가다가 이래 봐야 되니까.
그렇죠. 여기는 가시거리가 한 2km까지 된다는데 이런 식으로.
아, 맞네.
근데 여기 안 보이잖아요.
그렇네요.
네. 요건 또 신사동 한번 가볼게요.
이야.
신사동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
이런 거 어떻게 이렇게 하세요? 와, 대단하다.
아니, 저 막 현장 다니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음, 이야.
신사동에 똑같은 사례가 있는데 이게 가리는 사례거든요.
음, 예. 요도 맥도날드가 또 있네.
네, 여기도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아, 맥도날드 자리 잘 잡는다.
좋은 자리에.
<laughs> 네.
이거는 미디어 전광판은 아닌데
음,
여기에 이제 원래 달려 있었습니다.
음, 네.
근데 지금 옆에 게 지어져서 가렸죠.
아,
그래서 이제 여기다 달아놨더라고요.
그렇네요.
예, 근데 안 보입니다.
아, 광고료 차이가 좀 나겠다.
네, 안 보여요.
결국에는. 네.
그래서 그냥 멋으로 그냥 달아놓는 정도밖에 안 되고, 오히려 이 건물은 좀 요 코너 자리에 딱 달 수 있겠죠.
음, 음, 그렇죠.
이게 지어져도 코너면은 가시성이 워낙 좋으니까.
음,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이 road view 자체가 여기서 지금 보는데 사실 차는 이쪽 도로에서 오고요.
아, 그렇네.
여기에 이제 도로가 있으니까 이 폭만큼 좀 확보가 되는 거죠, 공간이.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이래 보기에는 일부 가시성이 더 잘 나오겠죠.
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저는 구남로가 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보거든요.
음, 음. 그럼요.
이제 3개밖에 안 달렸으니까.
이제 네.
그럼 앞으로 지금 개인 건물주들, 그러니까 저거는 기업형 건물주들이 다른 건데, 그 구남로에 보면 협회 이 회장님 저도 알고 있는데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 건물에 대한 개인 건물주들도 지금 달려고 서울의 업체랑 미팅을 계속 하고 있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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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게 이제 다는 순간 임대료가 올라간다는 거죠.
네. 근데 업체 측에서도 할 수 있는 데가 사실 여기밖에 없으니까 부산에는 또 여기가 유일하잖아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먼저 연락을 또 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건물주들한테.
네, 그렇죠.
예.
네.
야, 확실히 구남로가 비싸도 매력이 있네요.
네.
자, 그래서 보면 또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이번에 이게 1억 3천에 거래가 됐거든요. 고대장에 12,000원짜리 멤버십에 오시면 금액대별 추천 아파트, 그다음 추천 토지, 추천 건물 모두 다 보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부동산 투자에 꼭 필요한 핵심 인사이트를 담은 강의 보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여기 매월 엑셀 파일까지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